얼룩말은 그 새끼를 서서 낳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 얼룩말 크기가 있잖아요. 꽤 높은 높이에서 그 바닥으로 쿵 하고 그 떨어지듯이 그렇게 새끼가 나옵니다. 그 새끼는 그 세상과 첫 신고식을 아주 그 호되게 그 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보통 그 1시간 이내에 그 아장아장 스스로의 그 힘으로 걷는다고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그 상류의 그 포식자들에게 좋은 그 먹잇감이 되겠죠. 새끼 얼룩말 입장에서는 그 첫 도전이기도 합니다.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이런 모습에서 오행적인 그 접근으로 좀 살펴보면요. 오행 그 수의 공간에서 그 오행 화의 공간으로 또 동선이 보입니다. 참 희한한 게 그 풍수에서는 그 높은 곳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는 그 에너지는 강한 그 추진력을 갖는다고 합니다. 또 이 높이라는 것을 그 집안 풍수 공간으로 대입을 해보면 방위로는 그 북쪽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집안 구역에서 그 북쪽 공간이 그 물의 공간이 되죠. 그래서 무언가 그 북쪽의 그 동전이라든지 또 지폐를 그 상징적으로 둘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때 그 강한 돈복의 그 추진력의 기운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물론 이때 이런 그 풍수적인 장치로 놓아주는 그 지폐는 구김이 없어야 되겠죠. 동전도 최대한 그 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런 그 동전을 또 배치를 하게 되면 돈복의 그 강한 그 추진력을 그 공간으로부터 또 보충받는다는 것입니다. 태어나서 그 1시간 만에 그 스스로 걷는 그 얼룩말 새끼의 그 생존 모습에서는 마치 그 우리들에게도 그 재정적인 어려움이라든지 돈의 경색, 또 투자 같은 데서 그 위험에 노출될 그런 환경, 이런 것 등을 그 이겨내고 우리가 그 타인에게 그 기대지 않고 튼튼한 그 재정적인 독립을 우리 스스로의 그 힘으로 갖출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또 풍수적으로 꼭 모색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겠죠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안에서 그 북쪽은 이렇게 그 주로 물기운이 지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공간에 그 상징적인 물의 요소가 그 배치된 집들은 돈이 그 막히질 않습니다. 돈복의 그 방어 기제가 크게 그 작동을 한다는 것입니다. 돈이 잘 새지 않고요. 투자에서 잘 실패하지 않습니다. 또 대부분의 그 상거래 같은 그런 일에서 손실볼 일들을 방어를 해줍니다. 대표적인 것으로는 그 크기가 작은 그 어항이나 그 수족관, 또 물방울 무늬의 그런 장식 소품이 있다면 또 아주 좋고요. 또 쉽게는 그 여러분들 그 집에 있는 것들을 활용을 하시는 거죠. 바로 원형과 그 타원형으로 된 그 작은 손거울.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 등을 그 집의 북쪽에 잘 보이게 두면 그때 우리가 그 돈복 발복의 그 힘을 크게 그 수혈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